오는 십육 일부터 십구 일까지 서천종합운동장과 스물다섯 개 경기장 일원에서 제칠십일 회 충남도민체전이 열립니다. 개최지인 서천군 선수들은 이번 도민체전에서 종합 삼 위를 목표로 연습에 막바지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. 앵커 리포트입니다. 지난해 태안에서 열린 제칠십 회 충남도민체전에서 십 위를 기록했던 서천군. 삼백삼십팔 명의 선수가 출전하는 제칠십일 회 충남도민체전에서는 처음으로 복싱을 포함한 열아홉 개 전 종목에 출전하며 개최군의 위력을 과시해 삼 위 입성을 고대합니다.
이번에 삼 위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. 어, 전 종목 열아홉 개에 전체 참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전에 없었던 수영이니 어, 복싱도 이번에 참여하고 하여튼 삼 위를 목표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
특히 지난해 상위권 성적을 거둔 배드민턴과 족구, 볼링은 메달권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작년에 배드민턴이 사 위 정도 간 걸로 아는데 어, 이번에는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족구도 삼 위 했는데 이번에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고, 볼링 같은 경우는 이제 음, 장항 볼링장에서 하는데 그 주최 측에서 하는 것이 제일 유리한 종목이 볼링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볼링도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서천군에게 종합 삼 위를 안겨줄 막강한 기대 종목 중 하나로 꼽히는 볼링은 끈끈한 단합력과 경기력으로 종합 우승을 위해 맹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
이번에 도민체전은요, 저희 볼링은 종합우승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제가 군대표를 이십오 년을 했는데 제 소원이 서천에서 도민체전 한번 유치하는 거하고 도민체전에서 종합우승하는 게 제 꿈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저희 선수들도 굉장히 열심히 했고 아마 종합우승 할 겁니다.
또한 홈경기장에서 대회가 이루어지는 만큼 서천군 볼링팀은 자신감을 갖고 경기에 임할 것을 다짐합니다.
옛날 어르신들 말씀 있잖아요. 똥개도 오십 퍼센트는 자기네 집 앞에서 먹고 들어간다. 예, 그런 일념으로 항상 여기에서 연습을 하고 저희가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가 최대한으로 유리하지 않을까 싶네요.
궁도는 열다섯 개 시군 모두가 참가하는 가운데 각각 대표 일곱 명이 참가해 상위자 다섯 명의 기록 합계로 순위가 정해집니다. 지난해 사 위를 기록해 가능성을 엿본 만큼 종합 우승을 통해 군민에게 기쁨을 안겨주겠다며 자신합니다.
종목은 십칠, 십오 개 시군에 저기 그 인원수는 일곱 명씩 참가합니다. 일곱 명 참가해서 그 엔트리 다섯 명 갖고 성적을 나누거든요. 거기에. 어쨌든 뭐 최고의 목표를 삼고 있는 우승이기 때문에 지난해 그 사 위를 했지만은 올해는 기필코 우승을 해서 우리 국민에게 우승을 안겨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
공주에서 개최된 제육십이 회 충남도민체전에서 우승을 차지한 게이트볼은 올해 제칠십이 회 충남도민체전에서 우승 탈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또한 얇은 여자 선수층을 키우기 위해 서천군 게이트볼 협회는 현재 여자 선수 일곱 명을 중점 육성하고 있습니다.
지금까지 그 대체로 여자 팀이 좀 선수층이 얇았어요. 그리 얇아가지고 여자 선수들이 저 부족하기 때문에 매번 대회 나가면은 저조한 성적을 내가지고 집중적으로 이번에 그 선수를 양성, 육성하고 있습니다.
서천군은 그동안 육상과 구기 종목의 성적은 좋지 않았지만 포기하지 않는 것 또한 스포츠 정신이라는 말을 되새기며 홈그라운드의 강점을 살려 삼 위를 목표로 막바지 훈련에 매진하고 있습니다. SBN 뉴스 김다정입니다.